우리는 오늘 몸을 막고 누군가 지킬 수 있는 동작을 배웠어요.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누군가를 지킬 수 있는 나의 동작을 배웠다. 자, 우리 재현이는요?
자신의 몸을 보호하고 소중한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기술을 배웠어요.
자, 박수! 우리 복싱을 하는 이유, 우리 재현이가 한번 대표적으로 한번 얘기해보자.
몸을 지키려고.
그렇죠. 자기 방어를 위해서 우리가 복싱을 진행을 하죠. 자기 방어. 제일 중요한 거 딱 세 가지를 우리 생각을 하고 하면 돼요. 첫 번째, 나의 목숨이 위험할 때. 두 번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목숨이 위험할 때. 세 번째, 나의 가족의 목숨이 위험할 때는 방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는 갖고 있어야 돼요. 나를 방어할 수 있는 기술을 확실하게 오늘 습득해서 갈 거예요. 알겠죠? 네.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자고요. 자, 우선 우리 스트레칭 먼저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 먼저 풀게요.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허리 잡으시고요. 딱 집중해서 크게 크게 하지 말고 냉정하게 하나하나 내더라도 힘 빼고 우리 정확한 자세로 내자고요. 정확하게 해야 돼. 자, 땀 좀 낼 거예요, 오늘. 또 집중해서. 자, 다시 섀도우 시작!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할 거예요. 딱 밸런스를 잡고 하나 해보세요. 하나. 딱 중심을 딱 잡아. 둘. 다시 딱 중심 잡고. 셋. 툭, 툭. 아, 우리 잘해준다. 그렇게 가는 거야? 아, 쳐볼게요. 하나, 둘. 이렇게 가볼게요. 하나, 둘로 가보자. 다시. 둘, 셋, 넷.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번 줄이 이번엔 들어가. G복싱 파이팅 할게요. G복싱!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하나, 둘, 셋.